자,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스포티파이가 한국에 런칭을 했어요. 뭐 원래는 이제 한국 노래들 여기서 들을 수 있었는데 여기서 캐나다에서는 이제 한국 노래를 들을 수 있는 게 스포티파이밖에 없었는데 애플 뮤직이랑 스포티파이가 그나마 좀 더 많았던 것 같고, 스포티파이가 런칭을 했고, 그리고 신용카드만 넣으면은 3개월 무료 이런 것들은 새로운 나라에 가면 항상 하는 거기 때문에 가격 괜찮은 것 같고, 그리고 스포티파이 음질이 그나마 320 KB per second MP3이기 때문에 그나마 스포티파이의 무료 서비스가 안 되는 건 아마 한국 그 회사들이랑 그 광고 계약이 안 돼 있어서 그럴 것 같아요. 광고 계약을 얘는 프리 버전은 원래 음질이 다운되고 광고로 먹고 사는 건데, 어쨌든 여러분들 스포티파이 한 번씩 들어보시면 재밌어. 그리고 여기 큐레이션 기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제 저는 스포티파이를 사실은 잘 안 쓰거든요. 왜냐면은 저는 타이달이라는 걸 쓰기 때문에. 그런데 타이달이라는 걸 쓰기 때문에 음질 더 좋은 걸 듣기 위해서 좋은데 이 큐레이션 기능이 좀 넥스트 레벨이에요. 스포티파이가 미국에서 그 수많은 경쟁사들을 다 이길 수 있었던 이유, 스포티파이 점유율이 1위거든요. 스포티파이가 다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큐레이션 기능 하나 때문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스포티파이를 가시면은요, 요즘에 듣는 노래가 막 이런 노래를 좀 많이 들어가지고 제 curation이 좀 망가지긴 했어요. 왜냐면은 요즘 이런 노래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항상 어리게 살고 싶고 어린 그런 마인드로 인생을 살다 보니까 이런 노래들을 좀 많이 들어요. 이게 사운드도 좋거든. 그래서 그 펀치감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아마 SSL로 믹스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약간 Neve 사운드랑 SSL과 약간 API도 약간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, 약간 마스터링은 약간 Deadman 같은 거 있잖아요. 192로 돌려가지고 받으면서 좀 이렇게 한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사운드가 되게 좋아. 집안 공간 어디에 있어도 바나나 차차라는 말이 들려. 와, 보컬 믹싱을 어떻게 했으면은 똥 싸고 있는데 바나나 차차 <laughs> 막 자다가도 막 들리고 Neve 사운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. Neve summing을 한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이유 때문에 제가 요즘 이런 노래를 요즘 연구하고 있거든요. 사운드를 크리티컬 리스닝을 하고 있는데, 그래서 curation이 약간 지금 큐레이션 마탱이가 가버렸어요 지금. <laughs> 근데 마탱이 가기 전까지는 좋은 게 뭐냐면은 이런 게 있어. 데일리 믹스. 이거랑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여러분, Discovery Weekend. 야, 죽여. Discovery Weekend에서 끝난 거예요. 여기서 내가 특정한 장르나 어떤 몇 달까지 음악을 듣잖아요. 그럼 얘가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또 이거 얘도 좋아할 거 들어봤는데 생전 처음 듣는 아티스트야. 근데 생전 처음 듣는 아티스트인데 또 막 듣보잡이야. 아무도 모르는 아티스트야. 근데 소리가 엄청 좋아. 와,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 그 큐레이션 기능이 미쳤어요. 그래가지고 막 타이달 이런 것도 curation을 넣는데 스포티파이를 아직 못 따라가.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토끼와 거북이 때문에 조금씩 <laughs> 토끼와 거북이를 <laughs> 디스커버리에다가 자꾸 백설공주랑 <laughs> 해님 달님이 나오기 시작했어. 그거는 좀 얘네가 스포티파이가 좀 고쳐야 되지 않을까? 약간 좀 incognito mode를 만들어가지고 child mode 이런 거죠. kid mode를 만들어가지고 해야 되지 않을까? 자꾸 이제 백설공주 같은 게 나오니까 그게 좀 약간 안 좋은 건데. 그리고 친구들, 제가 얼굴을 본 지 이게 아마 페이스북인 것 같은데 제가 페이스북 잘 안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마 얼굴을 본 지 한 10년도 더 된 사람들이긴 해서 정확히 누가 누군지도 모르긴 하겠는데 이 사람들이 무슨 음악을 듣고 있나도 이렇게 나오고. 믹싱 종류를 판단하는 기준이나 조건이 있을까요? 믹싱은 종료하지 못하죠. 믹싱은 절대 끝나는 게 아니에요. 믹싱은 let go. <laughs> 가라. 그냥 보내주는 거야. 가. 이렇게 가라고 하는 거야. 스포티파이 LUFS 안 써요. 어떻게 스포티파이는 loudness calculation 하나요? 맞죠? 아, 이거 참 좋은 거야. 스포티파이가 진짜 요거 많이 먹자면 괜찮아. 스포티파이 아티스트 해가지고 되게 도움을 많이 주는데요. We currently use replay gain. LUFS가 안 씁니다. <laughs> 맞아요. 안 써요. LUFS 안 써요. 왜? 이유가 뭐야? 왜냐면은 우리가 스포티파이 처음 시작할 때는요, 이게 standard였거든요. 거짓말이에요. 그딴 게 어디 있었어요. 자, 근데 미래에는요, 우리가요, ITU 아까 우리가 본 거 있죠? ITU standard 따라가가지고요, LUFS로 measuring을 할 거예요. 언제 할 거냐면요, 이 이야기를 10년 전에 했으니까요, 절대 안 할 거예요. <laughs> 그 얘기예요. 절대 안 따라갈 거란 얘기예요. 10년 전에 한 얘기거든요. 그런데 걱정하지 마세요. 우리가 이 replay gain이라는 걸 잘 쓰면은요, 여러분들의 레벨을 마이너스 14 정도로 맞출 수 있거든요. 어쨌든 그래도 쟤네 스포티파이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일반인들이 듣기에는 괜찮아요. 일반인들이 듣기에는 레벨 볼륨 차이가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. 물론 초반에는 얘네가 뭐 loud mode를 누르면, 지금도 그게 하는데 초반에는 얘네가 이 measuring 하는 게 완전 완전 잘못됐었어요. 그래가지고 막 레벨을 막 올려서 limiter 걸고 우리나라 사이트들 하는 것처럼 limiter 걸고 음악 깨지고 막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지금은 안 그래요. 지금 되게 좋아. 그리고 오히려 지금 같은 경우 스포티파이는요, 이게 여러 가지 모드가 있어. 저 같은 경우 normalize 해놓고 있죠. 보시면은 quiet은 마이너스 24인가까지 떨어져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 ITU standard에서 EBU standard를 따라가지고 EBU R128 모드로 마이너스 24까지 떨어뜨려. normal은 한 14 정도 되는 거고, 그리고 loud는 올려. <laughs> 그러니까 loud는 하면 안 돼요. loud는 작은 걸 올리기 때문에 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이거 차이가 뭐냐면은 만약에 내가 레벨을 만들었는데 레벨이 너무 커, LUFS 너무 커, 그럼 줄인다는 거예요. 작은 애들은 올리진 않았거든요. 왜냐면 걔네들은 걔네 limiting 돼 있으니까. 근데 loud를 누르면 작은 애도 올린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때 얘네가 욕을 많이 먹었던 거예요. replay gain이 완전히 망가진 시스템이었어, 옛날에는. 지금은 아니니까 걱정 말고 쓰셔도 되고요.